안녕하세요, RONIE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스터 올림피아 오픈 체급에서 무려 삼 위라는 성적과 함께 십만 불의 상금의 주인공이 된 닉 워커가 작년 십일월 이십오일 올림피아 prep 시리즈 등운동 영상을 마지막으로 아무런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고 있다가 드디어 새로운 가슴 운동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이지만 이번 삼월에 있을 아놀드 클래식에 출전한다며 자신있게 출사표를 던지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닉 워커가 과도한 자신감으로 무장한 채 다른 선수들과 썰전을 펼치는 모습을 보고 말만 떠드는 비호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이천이십일 년 뉴욕 프로 일 위, 그리고 아놀드 클래식 일 위, 그에 대해서 첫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오 위, 그리고 작년에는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무려 삼 위라는 어마어마한 성적을 거두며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실력이 뒷받침된 근거 있는 자신감이 되면서 더 많은 팬들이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닉 워커의 경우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 타이틀 경험이 있으며 올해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의 상금도 기존보다 십만 불이 더 늘어난 삼십만 불의 상금으로 작년 미스터 올림피아 하디 추판이 받은 사십만 불과는 십만 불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프로 보디빌더들에게는 굉장히 매력 있는 금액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충분한 회복 시간을 갖지 않고 장기간 피이디를 사용하게 되면 선수 신체에 굉장히 부담이 갈 수 있으며 이는 성적에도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지만 닉 워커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에도 큰 대회들만 세 개 연속으로 소화하면서 모두 좋은 성적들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무대에서 퍼포먼스만큼은 굉장히 좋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닉 워커의 하지 정맥을 보면서 이미 건강상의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고 가장 준비 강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미스 올림피아를 뛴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으로 팬으로서 그의 건강이 걱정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작년 미스 올림피아 무대 위에서는 데럭에게 밀려 삼 위라는 순위를 받게 되었지만 이번에는 데럭이 아놀드 클래식을 출전하더라도 무조건 자신이 이길 것이라며 닉 워커 특유의 엄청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닉 워커와 데럭 모두 정말 좋아하는 선수들이지만 심미성과 후면 포즈에서 데럭을 타고난 부분은 아직까지 닉 워커가 따라잡기는 어렵지 않나 조심스럽지 않게 생각해봅니다. 물론 데럭이 이번 아놀드 클래식에 참가하게 되면 보디빌딩 팬으로서 굉장히 재미있는 볼거리가 되겠지만 이렇게 바로 대회 준비에 들어가기보다는 현재 데럭이 부족한 전면 근육들의 사이즈와 전체적인 근육의 성숙도를 끌어올리는 데 초점을 두며 내년 미스 올림피아 준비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계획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개인적으로 오픈도 좋지만 클피를 더 좋아하다 보니 다른 무대에서도 씨범을 좀 더 자주 볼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런 일은 딱히 없을 것 같고 씨범이 하루빨리 부상으로부터 회복해서 유튜브 영상이라도 자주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